그날 밤 궁 안은 숨죽인 적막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여리는 장서각에서 오래된 무녀 기록을 살펴보던 중 하나의 은밀한 일지를 발견합니다. 붉은 먹으로 적힌 그 기록은 조심스럽게 감춰진 궁에서 일어난 끔찍한 진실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 기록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선왕은 충직한 장군을 불러들였다. 선왕은 그 장군이 진심으로 나라를 위해 몸 바쳤음을 알면서도 그의 연인을 탐하여 궁녀로 불러들였다. 그 여인의 이름은 설화였다. 선왕은 그녀를 억지로 취하였고 그녀는 아이를 품게 되었으나 이내 대비의 질투를 사 우물 속에 유폐되었다. 여리는 눈을 떼지 못한 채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팔척귀는 장군의 신분으로 임금을 거역하지 못한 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역적으로 몰렸다. 그는 대역죄인으로 붙잡혀 궁 안에서 혹독한 고문을 당하고 결국 산채로 불에 태워졌다. 시신은 거두지도 않은 채 산 너머에 버려졌고 그의 가문은 멸문지화를 당하였다. 그의 죽음은 누구도 입에 올릴 수 없는 금기의 이야기가 되었고 그 원한은 땅을 파고들어 왕을 따라붙었다. 이어 적힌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귀가 되어 나타난 팔척귀는 선왕의 몸에 빙의하여 선왕을 괴롭혔고 왕가는 넙덕이라는 나라 구세 대무당을 불러 퇴마의식을 열었다. 팔척귀의 원한을 다스리기 위해 넙덕은 가섭 스님과 그 스승의 사찰에서 대굿과 천도식을 준비하였다. 사찰 안의 사방엔 금줄과 부적을 걸고 정전 앞마당엔 삼베로 된 넓은 구판이 깔렸다. 계묘년 4월 보름, 왕가의 피를 상징하는 붉은 등불 아래 넙덕과 가섭스님은 일주일간의 결계를 치고 팔척귀를 불러냈다. 이들은 대청마루에 시신을 형상화한 혼신목을 세우고 넙덕은 무복을 입은 채 진혼물을 추었다. 사찰에서는 스님의 불공과 염불이 동시에 울려 퍼졌고 넙덕은 태울 부적에 선왕의 피 한 방울을 묻혀 불길 속에 던졌다. 구천상제를 향한 기원, 도깨비불처럼 피어오르던 불꽃. 그러나 팔척귀는 눈을 감지 않았다. 그 눈은 아직도 그녀를 찾고 있었고 그 원한은 너무나 뿌리 깊었다. 결국 퇴마는 아깝게 실패로 돌아갔고 선왕은 의식 도중 갑작스레 피를 토하며 숨을 거두었다. 그의 혼은 이미 더럽혀져 다시 태어날 수도 없게 되었다.
기록의 마지막 장에는 마지막 퇴마굿의 실패와 선왕의 죽음 이후 더 이상 이어지는 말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리는 조용히 되뇌었습니다. 계묘년 5월 바닷가에서 굿을 하던 중 불길에 휩싸여 숨을 거둔 넙덕. 그 장면을 여리는 직접 보았고 마음속 깊이 새겨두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장서각의 기록을 통해 자신이 본 그 죽음이 팔척귀의 원한과 맞닿아 있었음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리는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은 왕가의 탐욕과 질투, 그리고 사랑을 지키지 못한 팔척귀의 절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 진실을 모두 알아야 해. 그리고 팔척귀는 정말로 천도되어야 해. 그 시각 대비전. 달빛이 비치는 침전 안 풍산은 무릎을 꿇고 대비 앞에 조용히 엎드려 있었습니다. 대비는 긴 침묵 끝에 입을 열었습니다. 그 아이, 중전 뱃속의 태아, 그 안에 남은 팔척귀의 잔혼이 정말로 태아 안에서 다시 깨어날 수 있다고 보는 것이냐? 풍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마마. 그래서 저는 그 혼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되레 더 키우려는 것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기 전에 혼이 먼저 자라게 할 겁니다. 대비는 무표정하게 말했습니다. 왕도 원자도 저 뱃속의 아이도 이 궁이 낳은 피는 결국 이 궁을 찌를 것이다. 팔척귀는 그 손에 들린 칼이 되어야 한다. 풍산은 고개를 숙인 채 답했습니다. 명 받들겠습니다, 마마. 이튿날 여리와 강철이는 가섭 스님과 그 스승님이 도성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임시로 머물고 있는 처소를 찾아갔습니다. 여리는 장서각 문서에서 본 끔찍한 기록에 대해 가섭 스님에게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조용한 뜰에 앉아있던 가섭 스님은 두 사람이 다가오자 눈을 떴습니다. 가섭 스님은 여리가 퇴마술을 익히던 시절부터 곁에서 지켜봐준 은사이자 생전에 넙덕과도 깊은 인연을 맺었던 숨은 고승이었습니다. 여리는 그 앞에 무릎 꿇고 앉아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스님, 장서각에서 어떤 기록을 보았습니다. 계묘년 4월 제 할머니 넙덕과 스님, 그리고 스님의 스승께서 팔척귀를 퇴마하고 천도하려 하셨다고. 그런데 결국 실패했다고요. 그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왜 그때는 천도가 안 되었던 건가요? 가섭 스님은 눈을 감은 채 한참을 침묵하다가 낮고 무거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천도는 단지 혼을 불러내 보내는 의식이 아니야. 그 혼이 마지막 순간까지 품었던 집착과 고통, 그 뿌리를 뽑아내는 것이지. 허나 팔척귀는 생전에 단순히 죽은 것이 아니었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가장 사랑하는 자를 눈앞에서 빼앗긴 채 산 채로 불타버려졌지. 그 기억이 사라지지 않았던 거야. 게다가 계묘년 4월은 정사월로 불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 화귀인 팔척귀의 기운을 거의 누를 뻔했는데 화귀의 기운이 너무 거세서 아깝게 실패하고 말았지. 팔척귀가 여리 네가 넙덕의 핏줄인 걸 알면 너도 위험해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강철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천도는 불가능한 것이냐? 가섭 스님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지. 불가능하진 않소. 그대들이 말하는 싸움 끝에 천도란 강철이 자네 같은 이무기에 야광주를 전부 소진하고 귀를 가라앉히는 방식이지. 그 방법은 최후의 수단일 뿐이오. 그는 눈을 감은 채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귀가 스스로 원한을 내려놓는다면 강제적 소멸이 아닌 진정한 천도도 가능하오. 그 혼이 스스로 고통을 정리하고 놓아줄 수 있어야 하지. 그러려면 그 혼에게 말을 건네고 그가 잃은 것들을 함께 들여다봐야 하오. 가섭 스님의 눈빛은 여리를 향해 다시 맑게 열려 있었습니다. 여리는 숨을 삼키며 물었습니다. 스님, 지난번 의식 때 팔척귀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가 사랑했던 연인 설화의 혼과 함께 천도된 줄 알았는데 그 여인의 혼이 다시 끌려 내려갔다면 그게 어디에 어떻게 봉인된 건지 알고 싶어요. 가섭 스님은 이마에 주름을 깊게 그리며 한참을 생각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승천하는 혼을 다시 끌고 내려오는 것은 혼이 떠나는 길목에 혈봉칠결을 치는 것이지. 그것은 산자의 피를 희생물로 삼아 혼을 잡아두는 고대의 봉인법이야. 여리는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그 혼을 다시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섭 스님은 여리를 바라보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 혼이 어디에 묶여 있는지 찾아서 혼의 원한을 풀어주고 천도해 주어야 하지. 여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여인 설화의 혼을 찾지 못하면 팔척귀는 절대 이 원한을 거두지 않을 거예요. 설화 여인의 묶인 혼을 찾는 것을 도와주세요. 가섭 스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함께 그 혼의 자리를 밝혀보자. 여리는 작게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그 혼이 깨어날 때 팔척귀가 다시 나타날지도 몰라요. 그래서 왕과 원자, 태아까지 지켜야 해요.
가섭 스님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말했습니다. 왕실엔 예전부터 귀를 막기 위한 수호 결계가 있었지. 수호 결계라면 귀의 기운을 차단하는 영적 장막을 말씀하시는 거지요? 여리가 말했습니다. 맞다. 바로 정혈궁 열이지. 궁 북쪽 낡은 담장 아래 지하 묘당에 아직 그 결계가 봉함돼 있을 거다. 정혈궁열이 제대로 작동한다면 궁 안에선 팔척귀도 제 힘을 온전히 쓰지 못하게 될 거다. 정혈구결은 왕가의 피를 중심으로 작동하는 봉인법이야. 다만 여리 너같이 그릇이 큰 무녀의 피로도 잠시는 활성화시킬 수 있지. 궁그러운 여리와 가섭 스님은 혼이 봉인된 위치를 찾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탐색을 시작했습니다. 가섭 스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혼을 봉인한 장소는 피의 흔적을 따라야 한다. 산자의 피로 친 결계는 혼의 흐름을 끌어당기고 그 자리에 반드시 지혈은이 남지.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바로 그것이야. 여리는 연지궁 옛터로, 강철이는 패전 주변으로 흩어져 흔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가섭 스님은 궁 북편 묘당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왕실의 결계 정혈궁열이 잠들어 있는 장소였습니다. 여리는 연지궁의 무너진 담장과 황폐한 정원 사이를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손끝이 닿은 땅속에는 미약한 혼의 잔열과 지혈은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야? 여리는 바로 가섭 스님을 불렀고 가섭 스님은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가섭 스님은 법랑에서 작은 향암과 명두 조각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연인의 혼을 잠시나마 현실로 끌어올 수 있는 제물들이었습니다. 가섭 스님은 염송을 시작했습니다. 저음의 진언이 어두운 밤 공기를 파고들었고 여리도 그 리듬에 따라 짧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집중했습니다. 바로 그때 땅 밑 어딘가에서 미세한 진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지궁 지하에 묻힌 결계의 봉문이 천천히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풍산의 제단에서도 흔들림이 감지되었습니다. 풍산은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습니다. 누군가 설화의 혼을 깨우고 있어. 혼이 깨어나는 걸 막아야 해. 풍산이 주문을 읊자 검은 옷을 입은 그림자들이 밤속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연지궁에서 설화의 혼은 드디어 눈을 뜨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연지궁을 향해 급히 다가온 풍산의 그림자 병들이 가섭 스님의 명두 조각 위에 부적을 던져 넣었고 혼의 형상이 완전히 떠오르기 직전 다시 어둠 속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여리는 눈을 뜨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안 돼. 거의 다 됐었는데. 가섭 스님도 이를 악물었습니다. 지금 방해받으면 저 혼은 다시 안으로 숨어버린다.
같은 시간 원자는 책을 펼쳐놓고 글을 따라 쓰려 했지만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부터 가슴 깊은 곳에서 이유 모를 불안감이 요동쳤고 그날 밤은 유독 그 기운이 강하게 스며들었습니다. 그림자처럼 엎드려 있던 궁녀가 갑자기 몸을 떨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찬 기운이 돌며 바닥에 촛불이 꺼졌습니다. 어둠 속에 붉은 기운이 일렁였습니다. 누군가의 숨소리처럼 땅 밑에서부터 솟아오르는 무언가. 팔척귀였습니다. 연인 설화의 혼이 드러나려다 억지로 끌려 내려가는 그 찰나의 순간 팔척귀의 원한도 다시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분노로 붉게 물들었고 다시는 속지 않겠다는 듯한 맹렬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방 안을 휘감는 기운은 어린 원자의 몸속을 침투하려는 듯 음산하고 무거웠습니다. 그 순간 강철이는 눈을 부릅뜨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귀의 기운이 급격히 솟구치고 있었고 그 방향은 분명 궁내부 누군가가 공격을 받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지금 귀가 움직이고 있다. 강철이는 몸을 날려 곧장 원자가 있는 처소로 향했습니다. 그가 원자의 처소문을 열었을 때 붉은 기운이 원자의 앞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팔척귀가 손을 뻗으려는 순간 강철이는 외쳤습니다. 원자를 해치는 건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 팔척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붉은 눈동자와 강철이의 눈빛이 맞닿은 순간 팔척귀의 화기와 담수의 제왕, 이무기 강철이의 수기가 부딪혀 찰나의 폭발음을 일으켰습니다. 강철이는 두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무기의 혈맥 깊숙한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담수의 기운이 그의 손끝으로 응축되었습니다. 수륙혼공. 그의 발밑으로 푸른 문양이 퍼져나갔고 주변의 공기 속 수기가 순식간에 모여들며 하나의 장막을 형성했습니다. 팔척귀의 기운과 강철이의 장막이 부딪힌 순간 방 안이 울릴 듯한 진동과 함께 붉은 화염과 푸른 기류가 서로를 밀어내며 팽팽히 맞섰습니다. 너의 불길은 이 아이에게 닿지 않을 것이다. 그 시간 연지궁에서 혼을 불러내는데 실패한 여리와 가섭 스님은 곧바로 궁 북편 묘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혼을 해방시키지 못한 채 강해지는 귀의 기운을 느낀 두 사람은 더 늦기 전에 정혈궁녀를 발동해야 한다는 판단을 내렸던 것입니다.
여리는 가섭 스님과 함께 정혈국열의 중심에 무릎 꿇고 앉아 있었습니다. 왕가의 무녀들이 남긴 결계의 중심에는 왕실의 피가 새겨진 봉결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지금이다, 여리야. 가섭 스님의 음성이 떨림 없이 울렸습니다. 정혈국열은 본래 왕손의 피로 완전한 발동이 가능한 결계였지만 무녀의 피 역시 그 힘을 잠시나마 활성화하는 매개체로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여리는 조심스럽게 손끝을 물리고 손가락 끝에서 맺힌 피 한 방울을 봉결석 위에 떨어뜨렸습니다. 그 순간 정혈국열이 활성화되며 공중으로 희미한 푸른 봉결 문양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눈처럼 생긴 봉결 문양은 궁 전체에 억제의 시선을 드리운 채 점차 붉은 기운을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팔척귀는 강하게 저항하며 괴성을 지르고 몸을 뒤틀었습니다. 강철이는 호흡을 고르며 자세를 낮췄습니다. 정혈국열이다. 팔척귀는 한 차례 더 몸을 일그러뜨리더니 공중에 붉은 안개처럼 흩어지며 형체를 감추었습니다. 그렇게 팔척귀는 일단 잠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잠시 후 여리와 가섭 스님이 묘당에서 돌아왔습니다. 여리는 정혈국열에 일시발동으로 힘이 빠진 듯 보였지만 눈빛은 단단하게 깨어 있었습니다. 정혈국열, 효과는 있었니? 그녀가 물었습니다. 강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철이는 깊은 산 속의 담수로 향했습니다. 팔척귀와의 충돌에서 그의 담수 기운은 크게 소진되었고 수기의 회복 없이는 다시 싸움을 이어가기 어려웠습니다. 산속 고요한 연못 앞, 강철이는 옷을 벗고 물속으로 천천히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는 숨을 고르며 물 깊은 곳에 앉아 기를 다스렸습니다. 물의 기운이 서서히 그의 몸을 감싸며 마치 이무기의 원래 형태가 되살아나듯 숨결이 맑아졌습니다. 조금만 더, 여리를 지키려면 나도 이젠 끝까지 가야 하니까.